안녕하세요, 올림분들. 자, 오늘은 아침 겸 점심 겸으로 대방동 누님께서 주신 수육 그리고 고추, 마늘, 된장은 저번에 고추장하고 주셔가지고 있고요. 자, 그리고 제가 사놓은 김치하고 해서 요거 요렇게 해서 오늘 아침 겸 점심 겸 아점을 한번 때려 보겠습니다. 군침이 돕니다. 그런데 이거를요, 저는 된장보다는 지금 자, 우와, 이 김치 있죠? 김치에다가 우와, 자 보세요. 자, 수육, 와우, 수육 한 점을 딱 올리고 김치로 말아서, 우와, 이거 봤죠? 아, 이 먹는 걸 찍어줘야 되는데 잠깐만 기다려봐요. 아.